안녕하세요. 오늘은 네, 사월 이일입니다. 사월 이일이고 어, 지금 이 통은 <clears throat> 제가 삼월 이십이일 날 소비 아홉 장을 가지고 올렸던 계상이죠. 계상인데 지금 현재 십일 일이 지났어요. 소비 아홉 장을 가지고 막계상을 올렸던 통이고 시-, 현재 십일 일이 지난 상태입니다. 이제 상황이 어떻게 돼 있는지, 음, 산란은 잘 진행되고 있는지 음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벌은 웬만큼 네, 계상에 찬 것 같습니다. 격리판 뒤로 조금 살, 조금 넘쳐 있네요. 네, 이거는 아직까지 네, 먹이장을 가득 채워놨습니다. 일단은 계상이 좀 좁으니까 이 먹이장은 좀 빼놓고 하도록 할게요.
네, 산란은 지금 알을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. 가쪽으로는 먹이를 채워놨고요. 지금 알을 다 음, 이틀 됐네요. 산란한 지 이틀 됐네요. 어, 이거는 이제 봉개를 하고 있어요. 봉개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밑에 망대를 산란은 하지는 않았고, 망대를 네, 이제 막 봉개를 하고 있는 봉판입니다. 벌이 좀 사나운데, 네, 이거는 봉판, 가쪽으로는 알판, 알판이고요. 네, 봉판입니다. 이거는 이제 먹이장을 넣어준 건데, 네, 지금 먹이를 파올리면서 산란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다 알, 알을 박아놨네요. 이쪽은 봉판이고요. 이쪽은 좀 먹이가 많아서 이제 퍼올리면서 산란을 하는 것 같아요. 네, 이것도 산란판, 이게 젖을 막 주고 있습니다. 젖을 막 주고 있는 충판이고요. 음, 네, 여기는 먹이장이네요. 먹이장하고 화분장, 화분을 쟁여놨고요. 아, 여기도 산란을 했네요. 네, 충이 큰 것도 있고 지금 산란을 했고요. 네, 여기는 먹이장입니다. 제가 그때 아홉 장을 거의 이제 점일장으로 계상을 올렸는데 다 파먹고 산란을 했네요. 이거는 건들지도 않은, 네, 먹이장입니다. 아, 지금 이게 구매인데요. 구매. 그냥 가쪽으로는 먹이장이고, 어, 봉판이, 봉판이 거의 세 장, 네 장? 네, 산란판, 충판이 두 장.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어, 이것도 지금 격왕 작업을 이제 바로, 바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위치를 좀 약간 서쪽으로, 그러니까 남서쪽으로 틀어놨는데, 아, 바람이, 정면에서 부는 바람이 많네요. 이게 좀, 음, 위치를 좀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삼월 이십이일 날 제가, 아, 소비 구매로 올렸던 역계상, 이제 아홉 장 중에 지금 일곱 장을 충봉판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, 음, 지금 바로 격왕판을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